자, 오늘은 내가 일단 뭘 먹을 거야. 참치김밥 한 줄 사왔어. 이거 얼마게 맞추면 천재. 연애하면 구독 끊을 거요. 윤파워야, 너도 연애하면 너 차단할 거야. 알았어? 너도 솔로로만 있어야 된다. 정답은 3,500원. 오, 상품은 없어. 알지? 이거는 뭐냐면 라면 국물이야. 이렇게 라면 티백 국물 알지? 그거야. 잘 먹을게. 허! 보이니? 꽉 찼어, 속이. 요즘 김밥이래. 맛있겠지? 어머, 신촌에서 트젠분을 봤어요? 아니, 너 왜 존댓말 안 쓰니? 아니, 반말 안 쓰니? 너 때문에 나까지 존댓말 썼잖아. 이거? 나는 인터넷으로 산 건데 아마 지금은 이마트에도 팔지 않나? 네이버에 라면 국물 티백이라고 치면 나와. 이거 라면 국물. 음? 너무 방송을 오랜만에 켰나? 사람이 별로 안 들어오네. 고무사야, 저녁으로 김밥 한 줄인데 뭘 돼지가 돼. 응, 다음 자기소개. 응, 다음 돼지. 응, 다음 꿀꿀.
근데 먹고 나면 이따가 또 배고플 것 같아. 그러니까. 나도 원래는 두 줄 먹고 하는데 요즘에 약간 소화불량? 그런 것 때문에 한 줄, 한 줄 반이 딱 좋을 것 같아. 사실 한 줄 반이 좋은데 한 줄 반을 안 파니까. 한 줄 먹고 있다가 아이스크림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그러니까 한 줄만. 응, 나도 원래 두 줄이야. 내 양도 원래 두 줄인데 요즘에 소화 더워서 그런가 입맛이 없어. 김밥에 라면, 라면 국물. 아, 책상을 이렇게 90도 돌렸어. 그리고 커튼을 중간에 달았어. 커튼 중간에. 이거 동네 김밥, 동네. 집, 집 근처에 새로 먹고 얘기할게. 집 근처에 새로 생긴 김밥집. 아, 우리 동네 김밥 천국도 호일로 싸는데 여기는 박스. 도배하면 안 돼. 이거 참치김밥이고 3,500원. 야채김밥은 2,000원. 참치 멸치김밥 4,000원. 참치, 아니, 고추 멸치김밥 4,000원. 종류가 몇 개 있었는데 참치김밥.
나는 다이어트는 따로 안 하고 강제 다이어트? 약간 내가 소화가 잘 안 돼서 한 며칠 괜찮아. 며칠 괜찮을 때는 그냥 양껏 먹고 요즘에 또 약간 소화가 잘 안 돼서 점심은 그냥 먹던 대로 먹고 저녁은 조금 적게 먹어. 입맛도 없고 소화도 안 되니까 좀 적게 먹고 야식 절대 안 먹고. 그쵸? 그치? 닥쳐 신기 뭘 어색해. 네가 제일 어색해. 저걸 세금을 줘 말어. 아우 더워. 에어컨 바람이 안 돌아와. 너네 밥 먹었어? 어머! 깜짝. 나 여기 마요네즈 보고 곰팡이 알지? 갑자기 순간 곰팡이를 하도 많이 봐서 그런가 <clears throat> 마요네즈가 이렇게 삐져나왔는데 곰팡이인 줄 알고 놀랬어. 다 반말이냐고? 그냥 너네끼리 대화하지 마. 나랑만 대화하면 되잖아. 안 그래? 응. 나랑만 대화해. 나는 홍대? 홍대. 홍대 자주 가. 홍대 신촌. 아, 잘 먹었다. 이거 치우고 올게, 얘들아. 음악 듣고 있어.